제가 가장 아끼는 지휘관께서 돌아오셨군요. 시작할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잠깐만. 야, 이거는 황금 보면 그냥 무조건 개이득인데? 그러니까 원래도 개이득인데 이게 상점이 계속 강화가 되죠? 합쳐지면은 스탯이 그냥 개점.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데나트리우스가 일 렙 운영을 하고 있다. 오케이, 사발 봅시다. 이거 기왕 합칠 거면은 좀 더 강화시킨 다음에 먹는 게 더 맛있긴 해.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 좋은 전략이군요.
야, 합치니까 스탯 십오, 십일 됐네?
되는데요?
레전드 찍었다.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이번 턴까지 맞아야 되겠구만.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내게 대적하는 바다를 대적하는 것이. 차 한잔 하겠어?
오, 미친 정령 세트 뭐야. 개부럽다. 미친 싸움 실력까지. 삼 점 오 퍼센트를 그냥 당연하듯이.
패배해도 죽지만 않으면 더 강해.
오, 보답 받았어. 보상 받았어. 확률은 돌고 도는 거요.
잘 추스르고 다시 해보시죠.
멀록은 진짜 개쓰레기만 나오는 거요.
그걸 골랐을 거예요. 최선 다해볼게요.
아, 베이스가 없는데? 베이스 아가미가 없는데.
물 한 잔 마실래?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아래서 떨어져!
베이스 아가미가 없지만 상대가 또 레벨업을 했기 때문에 한번 해보죠. 요번 딱 한 턴만 또 고비 넘기면은 돈 복사 또 많이 해가지고 찾을 수 있긴 해.
동화구연가? 요 동화구연가 친구는 그냥 일 원 따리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오, 이파밍 개꿀? 사실 이파밍은 기대도 안 했는데 이파밍을 하네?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좀 줘봐! 멀로, 오케이, 망꾼을 팔고 돌리자. 어? 아니 근데 히드라 강굴 세트 메뉴 이건 못 참는데?
이런 꼴로 죽을 순 없다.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재밌게 싸울 거예요.
아니 이렇게 세트로 떠버리면은 또 안 살 수가 없죠.
물 한 잔 마실래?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막
물 한 잔 마실래? 미션 금지! 내 문화의 골! 동물들도 노래를 한답니다.
건투를 빌게요.
<laughs> 뭐 십오 골드 누적을 했는데? 모임. 데모 바로 컷도 모임. 히드라 이 미친놈은 진짜 이악 물고 사이드만 치네? 기대도 안 했다. 오케이, 어차피 전턴에 십오 골드 누적해놨기 때문에 뭐 데모 파밍은 사소합니다. 오, 판단에도 황금 됐고요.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땅콩 먹을 사람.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싸, 이런 꼴로 죽을 순 없다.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난 살릴 거야.
자동 상점 강화와 노미의 만남 못 참겠습니다. 다음 턴 이 따시스와 이 따시스와 노미의 이 노미와 겔릭스, 그리고 데모에서 또 정령 뽑는 클라스, 요걸로 미친 상점 강화 한번 하면 어떨까? 그냥 테시스 하는 건 재미없으니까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히드라가 안 합쳐지나? 바로 컷해. 히드라 이 사회 암덩어리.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왜 돈을 쓰고 있는데 돈이 줄지 않는 이 뭐지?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뭘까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왜 돈을 쓰고 있는데 돈이 줄지 않는 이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거시기함. 이십사 골드 누적이면 이제 다음 턴 테시스 보내주고 정령을 굴리면 되지 않을까. 사실 무슨 덱을 해도 되긴 합니다. 와, 얘는 뭐 큰 꿈을 꾸고 있네. 와, 심지어 이번 턴에 트럼펫 손에 두 개 복사해놨는데. 와, 이 친구가 한 턴 있었으면 무한인데. 잘 가라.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아주 좋습니다.
전 금지 시원하게 골드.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
모임. 갑자기 합쳐지네? 모임! 갑자기 뭐 합쳐지네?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행운의 여신은 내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물 한 잔 마실래? 물 한 잔 마실래?
내가 원하는 건 낭만의 놈이다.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뭐야 얘는 미친! 아니 이 자식 도라인가? 심지어 테스네? 야 복사까지 이미 끝마치고 심지어 테스인데? <laughs> 그리고 켈투까지 만난다고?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흠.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뭐 사실 어차피 뭐 우리도 무한돈이기 때문에 뭐 크게 상관은 없지 않을까.
그에 맞는 골드죠.
근데 문제는 우리는 이제 낭만, 낭만을 쫓아가지고 개쓰레기 같은 노미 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 친구가 돌록으로 튼다면 좀 위험할지도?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아니야, 노미 듣고 있잖아. 개쓰레기란 말 하지마. 노미 귀마가. 오케이, 근데 노미의 장점이 뭔지 아세요? 노미의 장점은 이제 멀록이 살아있을 때 이 아울중창단을 쓸 수 있다는 사실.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아울중창단 한번 극락 찍어보자.
내게 대적,
이게 아울중창단 손에 그냥 정령 무지성으로 다 모아놓은 다음에
내게 대적.
그거 그냥 역대급 버프 받을 수 있거든요?
시원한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물 한 잔 마실래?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그 하수인을 고용하면 황금 하수인을 얻을 수 있겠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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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이거 손에 묵혀놔.
마침 필요하던 하수인이군요.
손에 묵혀놔, 이거. 아우중창단으로 묵혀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긴장해! 이거 베이스 가면서 어차피 튀어나오잖아. 맞네. 야, 이거 도미도 다음 턴에 그냥 유기하고, 아니 도미 유기할 필요는 없겠다?
이길 수 있을 거예요.
어차피 손에서 튀어나오는 거는 야생불이랑 이거니까 도미도 그냥 아우중창단 버프로 남겨놓고. 좋아 좋아 좋아. 개쩌는 아우중창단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계획대로 되고 있음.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 돌록 정령도 이길 수 있거든요? 이거라면은 돌록 정령도 이길 수 있어.
군요.
일단 개쓰레기 같은 히드라 유기하자. 와, 뭐야 얘는. 깜짝이. 어, 뭔가 뭔가 또 굉장한 게 합쳐지면은 재미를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어, 조심조심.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잘 보면서
대적하는 것이다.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잘 보면서 잘 보면서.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보세요.
어, 돌록 오케이. 돌록을, 야, 이것도 김장해놔. 오케이, 이것도 김장해. 김장합니다. 어, 그렇지. 아웃중창단.
하나를 고용해보세요.
자, 아웃중창단 사주고요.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중창단 친구 아주 중요합니다.
하수인이면 힘 좀 쓰는군요.
긴장해, 긴장해요.
것이다.
긴장 메타 갑니다.
내게 대적하는 바다를 대적하는 것이다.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내게 대적하면 바로 대적하는 것이다.
삼백, 백, 백이십, 백사십.
물 한 잔 마실래?
야, 이제 근데 뭐 피, 어, 뭐 뭔가 합쳐졌다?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어? 아, 백사십. 아, 이거는 너무 약한데? 아, 이건 약해. 이건 그냥, 그냥 찐따. 그냥 똑같잖아. 다를 게 없잖아. 이거는 너무 약하고. 황놈이 일단 좋고요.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황놈이 오케이, 이것 하나 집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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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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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지금 정령 스탯들이 한 백사십 넘었으니까 찐따들을 좀 쳐낼까요? 이 자식 야생뿔 찐따. 솔직히 삼백하고 이백은 이건 들고 있을만하고, 개찐따 야생뿔하고 개찐따 도미 이 자식들은 좀 쳐내야 될 것 같아. 자동 노미와 수동 노미의 만남. 어이 도둑놈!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내꺼 내꺼 훔쳐서 지금 잘 하고 있니?
하수인은 골드를 확보했군요.
내 걸로 지금 개꿀 빨고 있니?
하수인은 줄었지만 확보했군요.
저 친구는 아마 돌록일 거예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저 친구는 돌록일 거기 때문에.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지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대적하는 것이다.
어? 어, 왔다 왔다 왔다. 좀 약한 거긴 한데 그래도 삼백오십? 오케이, 좋습니다. 찐따 같은 거 버려버리고. 오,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야야야야야야야 야야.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어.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올 삼천삼백 삼천삼백. 야, 뭐 기스도 안 난다, 야. <laughs> 기스도 안 나, 친구야. 그냥 테스 훔쳐간 걸로 참교육할 생각에 싱글벙글하고 있다가 삼천삼백 보고 그냥 입국닭.